Hi, 모든 브롤러들 반갑습니다. 백르 키네마스터 세상의 백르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 오늘은 또 오랜만에 게임을 준비했는데요. 게임도 브롤스타즈. 오랜만에 브롤스타즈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음량이 너무 큰가? 작은데. 에반데? 상점에 설날 브롤이 떴습니다. 설날 브롤이 떠서, 네, 보석 500개, 코인 3600개, 메가상자 5개. 이거 해자 이벤트 아니냐 진짜. 진짜 이거 이벤트 할 때 어느 날 때마다 해자 이벤트 꼭 한 번씩 해주더라. 역시 가퍼셀 짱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트로피 진사도 엠즈 빼고는 전설 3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크로우, 샌디, 얘네 3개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과연 여기 설날 부를 때 이거 현질 해가지고 얼마나 나올지 한번 기대가 되는군요. 바로 가도록 하죠. 까리! 자, 500개. 저 태어나서 500개 처음 보다봐요. 그거. 코인도 3600개. 개이득이죠? 과연 이제부터가 멸망전이 시작입니다. 전설 멸망전 갑니다. 6만 뜨면 되거든요. 6만? 아, 5. 그래도 여기서 10개 나오면 좋겠는데. 아싸, 미스터피. 미스터피 제가 뽑았거든요, 얘도. 네. 어제 비랑 미스터피 뽑았어요, 어제. 딱 말하자마자 비가 나오는 클래스 보소. <gasps> 보석도 16개? 오, 대박. 여기서 보석 많이 나올 수 있겠다.
두 번째. 제발 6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또 데릴, 포코, 칼, 프랭크, 콜트. 보석! 딱 보석 나왔고, 우리. 또, 5개. 역시 전설이 쉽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아, 이거 또 개. 이거 내가 아, 타라, 티, 로사, 이렇게. 마지막 이렇게. 갑시다.
아, 5개. 아, 결국엔 전설이 안 나오는군요. 아, 아쉽습니다. 전설 나오기가 역시 쉽지가 않아요. 프랭크, 콜트. 자, 빡, 빡. 내가 캐리할 거야, 내가 캐리할 거야. 너네 다 빠져, 빠져, 빠져. 야, 우리 팀이 딱 팸이 있어서 좋다, 이거.
딱 이쯤에다가 오케이, 터렛 설치하면은 이제 무한 로봇 청소기가 탄생됩니다. 오호,
적이 학살 중입니다.
좋았어. 야, 진짜 이거 미스터 팽, 미스터 피, 전 팽수라 부를게요. 편하게. 야, 팽수 진짜 좋은데? 예? 팽수가 진짜 좋아요. 팽수 거의 미쳤어. 빠, 빠, 빠. 오케이, 8비트를 없애보지. 오케이. 야, 얘 개사기라니까, 진짜로? 근데 이거 내가 캐리한 건지 아니면 팸이 캐리한 건지 모르겠어. 야, 공격력도 나쁘지 않아, 이거 미스터 피가. 그럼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그때까지 백나이.